어벤져스 캐릭터 가이드, 이번 시간에는 요즘 드라마 쉬헐크에서 그 주인공 쉬헐크의, 어, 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대적으로 나오고 있는 타이타니아라는 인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타니아 is one of the strongest women in the world. 자, 타이타니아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여성 중한 명입니다. But has always used her power to further her criminal career. 하지만 항상 사용했어요. 그녀의 힘을요. 뭐 하기 위해서? 이어나가기 위해서. 그녀의 범죄 경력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만 사용했습니다. Once a scrawny and withdrawn teenager. 자, 한때는 말라 빠지고 고립된, 뭐 왕따가 된 이런 의미입니다. 10대 소녀였는데, She was transformed. 그녀는 변했습니다. When Dr. Doom gave her amazing strength. Dr. Doom 박사가 그녀에게 엄청난 힘을 주었어요. 뭐 하도록? To help him fight a host of heroes. 그를 돕도록. 이 그는 Dr.겠죠. A host of는 많은 이란 뜻입니다. 자, 많은 영웅들과 싸우기 위해 힘을 주었습니다. despite her strength. 그녀의 그런 힘에도 불구하고, she was defeated by she-hulk. 그녀는 she-hulk에게 패배를 당합니다. And the two became sworn enemies. 그리고 그 둘은 sworn enemies. 이렇게 하면, 뭐, 절천지 원수. 우리 이런 표현 쓰나요? 네, 둘도 없는 원수가 되었습니다. Titania is married to Absorbing Man. 자, 타이타니아는 Absorbing Man이라는 친구랑 결혼을 하고요. and fought the Avengers as part of the Monster of the Evil. 그 악마의 어 아, 마스터 악마의 마스터 모바스터 뭐, 오브의 일부분으로서 어벤져스와 싸움을 합니다. 자, 인적 사항을 보면은 real name은 Mary MacFerran이고요. 직업은 범죄자. 베이스는 여기저기고. 키 1, 1m 98. 그 다음에 몸무게는 247kg. 눈 색깔 파란색. 머리는 붉으스르만큼발. 자, 파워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타니아 possesses superhuman strength to equal that of she-hulk. 타이타니아는요. 가지고 있습니다. 슈퍼 휴먼 힘을요. 시 헐크랑 똑같은. She also has outstanding stamina. 그녀는 또한 뛰어난 스태미너 체력도 가지고 있어요. Her skin is virtually indestructible. 그녀의 피부는 실제로 거의 파괴할 수가 없고요. Making her resistant to fire and able to handle corrosive substance without injury. 자 콤마인지가 이제 읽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녀를 저항하도록 만들면서 불에 저항을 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able to handle 자 다룰 수 있도록 부식하는 물질들, 뭐 산성의 이런 물질들을 without injury 부상 없이 다룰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자 같은 편은 absorbing man, egghead. 닥터 드룸 뭐 이렇게 돼 있고 적들은 역시나 시헐크, 앤트맨, 와스프, 어벤져스 이렇게 돼 있네요. 사이드 노트 보겠습니다. 자 타이타니아가 시헐크를 때리는 장면인데 타이타니아 had harbored a h a 헐크 ever since t h 자 타이타니아는 h 버라는 단어는 원래 항구라는 뜻인데 이게 마음에 품다라는 의미의 동사도 가능합니다. 증오를 마음에 품었어요. 시헐크에 대한 증오를 그녀 그들이 이제 처음으로 만났을 때부터. When Titania stole a soul gem. 자 타이타니아가 소울 젬 보석이라는 것을 훔쳤을 때, she at last had the power. 그녀는 마침내 힘을 가지게 됩니다. To defeat She Hulk. 시헐크를 이길 힘을여, And came very close to killing her 그리고 그녀를 거의 죽일 뻔하게 됩니다. The spikes on t i t a n i u s costume add protection and make her look more f e a r son. s p i k e 는 이런 징이죠. 자, 이 타이타니아 옷에 있는 이 까시들은요. 보호를 더 해주고 그리고 만듭니다. 그녀가 어떻게 보이게 더 무서워 보이게 만듭니다. 타이타니아는 요 잠시 동안 소유합니다. 소울젬이라는 것을 소울젬이 뭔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그것은 증가시킵니다. 그녀의 파워를 우주 레벨로 증가시켰습니다. 자 밑에를 보면요, 감마 파이트네요. When Bruce Banner became the Immortal Hulk, 자 브루스 베너가 죽지 않는 헐크가 되었을 때, Titanium joined the new Gamma Fight. 타이타니아는 감마 파이트, 새로운 감마 파이트 팀에 합류를 합니다. 자 누구랑 같이 하냐면은. absorbing man, taxusquitch, puk, romesh dalton. 자, 이런 적들과 같은 편으로 헐크랑 이제 싸운다. 뭐 이런 표, 표현이 되겠습니다. 파워 랭크 보면 에너지 프로젝션은 1, 스트렝스 6, 듀러빌리티 5, 파이팅 스킬 4. 오, 상당히 높네요. 그리고 인텔리전스랑 스피드는 2, C가 되겠습니다. 자, 요즘 드라마 쉬홀크에 나오고 있는 인물들 조금 정리해 보고 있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